오 년 전, 십 년 전에는 원장님들의 유일한 낚시 일 년에 차 한 번씩 바꾸는 게 너무 행복해가지고 막 제 주변에도 슈퍼카 타신 분들 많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 네.
요즘 원장님들은 어, 불쌍해, 막 다크서클 막 그리고 삶에 낚시 없어 막 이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세무사님이 오늘 또 그거에 대한 팁, 방법이 있으면 좀 한번 알려주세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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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십니까. 리스펙트 병원 컨설팅의 이승열입니다.
세무법인 나은 이원식 세무사입니다. 원장님께서 차량을 구매하실 때 병원 운영하시면서 비용 처리를 생각을 안 하실 수가 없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거 아니면 사실은 좀 너무 부담되지.
네. 네, 그렇죠.
예, 예.
<laughs> 또 한 가지가 요즘에는 구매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렌탈도 있고 리스도 있고 뭐 할부도 있고 뭐 백 퍼센트 현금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거가 어떤 게 유리한지, 종류가 다양한데 뭐가 더 유리한지가 모르시거나 헷갈려 하시는 분이 많으신 게 당연하거든요.
많아요. 예.
이 부분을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우선은 비용 처리 측면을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차량 같은 경우는 차량가액 그 자체가 있고요. 유지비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제 기름값, 자동차세, 보험료, 수리비 이런 게 모두 이제 유지비가 들어가게 될 거고요.
보험료. 네네네.
근데 일단 차량 가액은 일시불이든 할부든 리스든 렌트든 간에 연간 팔백만 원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네, 원리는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간단한데, 기획재정부에서 세법을 정할 때 뭐 하나가 유리하게끔 만들면 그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잖아요.
아. 아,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 뭐 리스가 유리하게끔 만들면 리스 하시는 대표님들만 좀 더 키워주는, 네, 될 수밖에 없으니까 아무래도 기획재정부 입장에서는 공평하게 갈 수밖에 없어요.
꼴이 돼버리니까. <laughs> 네네네네.
그래서 어떤 거든 간에 동일하게 적용받게 되어 있어요.
음.
다만 리스료나 렌트료에는 자동차 가격 외 추가적인 비용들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분류할지 어떻게 계산할지가 좀 달라질 뿐인 거고 근본적으로는 동일합니다.
음.
차량 가액은 연간 팔백만 원 한 대 기준입니다.
음. 네.
그리고 차량 유지비는 연간 칠백만 원이 한도예요.
음.
그래서 합쳐서 천오백만 원이 차량 한 대당 기준이 되는 경비 처리가 되는 거고요.
아.
국가에서 이 차량 팔백만 원 어떻게 만든 거냐면 사천만 원 정도 그랜저 차량으로 그냥 세법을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사천만 원 정도 차량을 나누기 오, 오 년 동안 감가상각하게 되면 팔백만 원 나오잖아요.
아. 네. 백만 원.
그래서 국민 차량 한 그랜저 정도를 잡고 이 정도 차량까지는 비용 처리 해줄게, 오 년 정도 비용 처리가 다 되게끔 해줄게 로 만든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렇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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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위로는 이제 약간 국가에서 봤을 때는 사치품이니까 그거는 이제 본인이 선택해라.
네, 그쵸. 약간 이제 맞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네, 그래서 이제 그 위에 금액을 근데 보통은 구입 많이 하시잖아요, <laughs> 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더 중요해지는 부분이 있는데, 예를 들어 뭐 한 두 배 정도 되는 팔천만 원으로 가정을 할게요.
이해됐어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음. 네, 네, 네.
팔천만 원짜리 차량을 사게 되면 일단 차량은 나누기 오로 감가상각을 해요. 팔천만 원짜리 차량을 나누기 오로 하니까 천육백만 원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천육백만 원이 나오지만 감가상각 한도는 역시 팔백만 원이에요.
팔백. 음.
초과액이 지금 또 팔백만 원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어디로 가냐가 중요해요.
음.
이 나머지 초과한 부분은 두 가지로 또 나뉘어요. 조금 복잡한데 업무 사용했지만 초과한 부분이 있고 업무 사용이 아니라고 보는 부분이 있어요.
어, 네. 음,
업무 사용이 아니라고 보는 거는 그대로 날아갑니다.
음.
업무 사용은 했지만 팔백만 원 초과한 부분이 좀 있을 수가 있겠죠.
네네네.
자, 이 부분은 그 다음 연도로 이월이 돼요.
넘어갔다.
사천만 원짜리 차량은 딱 오 년 동안 감가상각이 되잖아요. 팔천만 원짜리 차량은 이론상으로는 거의 한 십 년까지 비용 처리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십 년 오래 타시면 언젠가는 비용 처리를 좀 더 받을 수는 있어요.
오. 음. 결론부터 얘기하면 사천만 원짜리 차 사가지고 오 년 동안 감가상각 받는 방법도 있지만, 만약에 원장님 좋은 거 타시려면 십 년 타세요.
네.
<laughs> 팔천만 원짜리 십 년 타세요.
<laughs> 네.
그것도 가능은 합니다.
네. 만약에 일억 이천?
이걸로 딱 정리가 되면 되겠네.
십오 년 타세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런 개념이라 보시면 되고요.
아, 깔끔하네.
감가상각이 되거나 비용 처리가 되는 거 이런 원리로 되긴 해요.
네.
자, 이제 그리고 어떤 걸로 이제 구매하는 게 유리한지 일시불, 할부, 리스, 렌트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아, 네네.
관점에 따라 좀 달라요. 먼저 금전적인 측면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금액적으로 가장 저렴한 방법으로 구입을 할래 라고 하시면 일시불보다 좋은 건 없습니다.
이자 비용이 안 나가니까.
네, 그렇죠.
<laughs>
일시불이 제일 저렴해요. 이거는 변하지가 않고, 그 다음이 할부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이 이제 리스랑 렌트예요.
네네.
리스랑 렌트는 어느 경우에는 리스가 더 저렴하고 어떤 경우는 렌트가 저렴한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리스 렌트는 장점이 없나?
음. 네네. 네네네.
이러실 건데 리스 렌트도 장점이 있어요.
어떤 장점이 있나.
네, 우선은 리스 렌트는 일시불이나 할부는 원장님 명의예요.
네네. 네.
근데 리스나 렌트는 원장님 명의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쵸.
렌트사 명의나 리스사 명의.
그럴 수가 있다 보니까 이거에 따른 또 장점이 있어요.
음. 음.
만약에 원장님께서 예를 들어 뭐 포르쉐 차량을 포르, 포르땡 차량을 <laughs>
음. <laughs>